하나님의 시대적 부르심에 응답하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언약적 메시지, 이 팬데믹 시대를 지나갈 수 있는 그 이후에 다가올 시대 가운데 제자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언약적 메시지를 주님 주십시오. 말씀해 주십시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